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탤런트 황은정입니다. 저 지금 완전 쌩얼이고요. 대박 앰플 발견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짜잔! 에바클레르에서 나온 이 프리미엄 앰플이거든요. 쫙 보면은요, 이게 아주 영롱한 빛깔에 고귀한 진주가 들어간 앰플이에요. 자, 진주가 들어갔고요. 음, 저는 이거 너무너무 대박. 와, 반짝반짝 보이시나요? 이게 전부 다 다 이십사 케이 골드입니다. 이게 바로 금가루예요. 골드가 들어간 앰플입니다. 제가 요즘에 그 야외 활동, 골프뿐만 아니라 또 국가어항, 바다에서 촬영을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거든요.
자, 여러분, 달려라 짱입니다. 국가어항의 진심이고요. 자, 오늘은요, 이 삼척의 보석 에메랄드 빛깔 가득한 동해 삼척 장호항에 와있어요. 어디냐? 여수입니다. 거북선 보이시나요? 자, 여수 국동항. 지금 오늘 육 점 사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.
그냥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지쳤어요. 그런데 기적의 앰플 단 한 번 사용만으로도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이 이십사 케이 여러분 이거예요, 이거. 와, 이게 전부 다 다 금이라고요. 금 보이시나요? 와, 이게 다 금이거든요. 자, 일단 향도 굉장히 좋고 고농축 앰플이고 영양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 이십사 케이 골드로 이 피부 장벽을 보호시켜주면서 재생 효과에 촉촉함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. 우와, 에바클레르 정말 최고입니다. 회장님을 딱 뵙는 순간 삼십오 년 동안 화장품에 내 인생을 모두 걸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클레르 정 회장님 자체가 굉장히 동안이시고 아름답거든요. 자, 어떠세요? 칙칙했었던 제 피부가 점점 생기가 돋고 살아나는 듯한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? 자, 이번에는 진주예요, 진주. 고귀한 진주가 진주가 들어가 있는 앰플입니다. 자, 음. 와. 자, 에바클레르 프리미엄 앰플 진주예요. 여성들은요, 피부톤이 그 사람의 첫인상을 확 보여주는 거 아시죠? 맑고 밝고 환한 그런 첫인상, 피부 결을 살려주는 에바클레르 프리미엄 앰플이에요. 요건 진주고요. 요건 골드. 아! <laughs>